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이 메탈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번 주 주말 알트코인들 전체적인 반등이 나오는 가운데 메탈코인이 거래 대금까지 들어오면서 8% 가까운 큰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녀석은 앞전 2월달 큰 펌핑 이후에 조정이 나왔지만 현재 이 1250원 가격 라인을 절대적으로 지켜주고 있는데요. 오늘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과 이 시장 흐름까지 체크를 해드리면서 앞으로 메탈코인의 고점을 향할 방향성까지 확인해드릴 예정입니다. 중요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나는 물린 종목이 있어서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고 관련 내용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100% 무료로 다 분석을 해드리고 추가 대응 구간까지 체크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앞에 숫자 3번을 꼭 넣어서 보내주셔야 빠르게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자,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로 이 상승 예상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남겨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추천 매수가를 보시면 5월 23일 날 바로 이날입니다. 자, 2,300원 부근에서 2,600원 구간까지 무려 23%나 하루 만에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요. 익절가, 손절가, 비중까지 다 나눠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자 받아보시고 이렇게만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시장 상황까지 같이 확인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보수적으로 매수하고 평단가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천드렸던 웨이브코인 현재 구간 전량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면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코인 이 두 가지가 현재 있는데요. 자, 이거는 흐름 체크해서 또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이분은 정말 감사하다. 하루 만에 익절 걸렸네요. 맨날 솔신말 보다가 오랜만에 수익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데, 이런 종목들 저희는 매일 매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 스윙 위주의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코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 주부, 자영업자분들 모두 다 이렇게 신호만 받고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급등 종목, 단기 종목, 그리고 내 개별 종목이 지금 물려 있어서 진단이 필요하다, 그리고 대응도 좀 잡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간단하게 내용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다 답변 드릴 예정이고, 제 채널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 받으셨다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차트를 분석하기 전에 지금 현재 이 시장의 흐름이 어떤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봐야겠죠. 미국 부도의 날 디폴트를 이틀 남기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 부채 한도 합의안에 서명을 하면서 일단 디폴트에 대한 가능성은 사라졌는데요. 이에 따라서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 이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는 2.12%, 나스닥 1.7% 상승하면서 3대 지수 모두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을 넘어섰고요. 그동안에 이 시장에 하방 압력을 만들었던 부분을 보면 미국 부채 한도 상한 협상에 따른 우려감이었죠. 이게 무슨 말이냐? 미국의 부채 한도 상한선에 도달해 가면서 디폴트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 시장의 투심을 저하시켰던 이유였죠. 이 부분을 해소하려면 미국 의회의 협상을 통해서 이 상한선 위로 올려야만 이 추가 국채 발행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달러를 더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거죠. 이제 시장에 압박을 줄 수 있는 부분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한 가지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CPI와 FOMC 발표인데요. 이제 시장은 6월 중순에 예정된 이 CPI 발표와 연방준비제도 정례회의 결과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당연히 이 금리 인상에 따른 방향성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이 금리 결정은 미국의 최근 고용시장 그리고 물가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에 따라서 이 투심이 크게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긍정적인 부분은 이 시장의 전문가들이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75% 이상으로 보고 있고요. 이 부분만 잘 해소하고 넘어간다면 이제 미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역시 충분히 이 상승 채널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 역시 앞전에 있던 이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횡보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보시면 장기 이평선이 올라오면서 강한 지지라인까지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단기적으로 이탈만 없다면 상승 채널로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 시장의 우려감까지 모두 끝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가능성을 열어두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어때요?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충분히 반등세를 빠르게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서 충분히 모아가기가 좋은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현재 알트코인들 역시 저점에서 순환적으로 펌핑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정말로 잘 진입을 할까라고 생각을 해보신 분들 있을까요? 자, 현재 시장을 이기고 있는 종목, 그리고 수급마저 들어오는 종목 위주로 잡는다면 그만큼의 관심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종목들을 보면 앞전 상승 이후 조정이 이 상승분의 시초 부분인 이 가격 라인마저 이탈시키는 부분이 많은데, 메탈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자금을 넣었던 이 거래량이 터졌던 이 구간, 자, 1250원 구간이죠. 1000원과 1250원 구간인데 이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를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고 있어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뚜렷하게 보인다는 거죠. 바로 이 1000원에서 1250원 구간, 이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물량을 넣으면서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계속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앞전 거래량에 들어왔던 이 꼬리봉, 그리고 이 고점을 만들고 조정 이후 다시 한번 꼬리봉을 만드는 이 구간, 이 구간은 개미 털기 이후에 자, 현재 다시 재매집 3250원 구간까지 다시 한번 펌핑을 만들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앞전에도 같은 패턴의 흐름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상승 이후에 개미털기 구간이 나오고요. 이 매집봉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매물 테스트를 하면서 앞전 고점까지 한 번 더 상승을 만들고 다시 한번 털기, 그 다음 거래량이 터지면서 꼬리봉들을 만들면서 이런 큰 상승을 만들었다는 전적이 있습니다. 한 종목에 대한 패턴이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나온다는 건 같은 패턴의 방향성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건데, 현재 구간 역시 동일한 패턴으로 자, 털기 이후에 꼬리봉, 자, 이 매집봉이 나온다는 거는 계속해서 이 매물 테스트를 한다는 거기 때문에 앞전 고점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타점까지 제대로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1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현재가 1600원 이하부터 1200원 구간까지 비중을 나눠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1차 목표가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1800원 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이 1000원 구간 드리는데, 이 구간은 세력들이 앞전에 힘을 썼던 구간, 바로 자금을 넣었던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2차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 3200원 고점 라인까지 보면서 제가 목표가를 잡아드릴 예정인데, 세력들이 한 번의 자금력으로 큰 펌핑을 빠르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빠르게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에요. 메탈 이 종목 단기 스윙 종목으로 내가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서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종목 진입 이후에 실시간으로 청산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진입하시면 바로 이렇게 카톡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목표가가 달성을 하면 2280원에 추천드렸고 목표 수익은 20%, 그 이상 30% 올라갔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을 못 하시기 때문에 카톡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도 정보 잘 받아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자, 예상보다 빠르게 수급 받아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요. 다음 신규 코인까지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진단까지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메탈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